Just listen to what literally everyone is talking about and you'll find out.
자, 이거는 집에 가서 네가 숙제로 해와.
정말.
선생님이 쓸 테니까 just listen to. 여기는 이제 literally ever 여기다 what을 써주는 거야. 여기다 what을 썼네. What literally people, everyone is talking about. And you will find it. 자, 이 해석만 해줄게, 선생님이. 한 번 더 들어보고.
Just listen to what literally everyone is talking about and you'll find out.
I find out이네.
Find out. 어, find out.
You find out이라 했다. 자, 이거는 이 what이 뭔 줄 알아?
음,
의문사야, 관계사야?
관계사.
그렇지. 이걸 두 문장을 분리해와.
아, 네.
집에 가서 그것만 해와. 다른 거는 뭐 단어는 그래도 한두 개씩 해야 돼.
네.
하고 있어, 안 하고 있어?
아, 하고 있어요. 오늘은 근데 잠자서 못했어요.
꼭 한두 개만 해야 돼. 못해도. 알았어?
네.
잠들기 전에도 화장실 갈 때 갖고 가든지.
네.
자, listen to 이게 what이니까 해석을 하면 어떤 것을 들어라 이런 말인데 그 어떤 것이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말 그대로 모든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여기 목적어 필요하지.
네. 네.
목적어하고 listen to 다음에 뭐 필요해?
Listen to 목적어.
그렇지. 목적어 목적어 필요하니까 what이야. 그러니까 네가 그걸 두 문장으로 분리해봐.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냥 들어라. 그리고 나면 you will find out. 너는 발견하게 될 것이다. 이때 and의 뜻이 뭐야?
그리고 어, 접.
뒤졌어. 뒤졌어. <laughs> 명령문 다음에 이거는 뒤지진 않겠다. 모르는 거니까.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리고 나면 이런 말이야.
어,
이거 해. 그렇게 되면 너 이렇게 할 거야. 명령문 다음에 이렇게 or 쓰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돼.
음,
오케이? 명령문 다음에 and는 그러면이 되고 or 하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.
어.
오케이?